팔꿈치 바깥쪽이 자꾸 아파 병원에 갔다가 팔꿈치 외상과염이란 진단을 받으셨나요? 이 병은 손과 손목을 신전시켜주는 힘줄이 팔꿈치 뼈에 부착되는 부위에 반복적인 미세 손상과 퇴행성 변화가 발생하면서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악화될 경우 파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손과 손목을 지나치게 사용하면서 힘줄과 이어진 손목, 신전 근육의 경직과 단축 등이 선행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테니스 엘보가 바로 이 팔꿈치 외상과염입니다. 테니스 엘보인 팔꿈치 외상과염, 왜 어떤 사람들에게 잘 생길까요? 테니스 엘보는 테니스를 치는 사람들에서 자주 발생해서 붙여진 이름이지만 테니스를 친다고 해서 모두 발생하진 않습니다. 주로 손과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발생하는데요. 통증은 2, 3일에 걸쳐 서서히 발생할 수 있고 한순간에 갑자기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테니스, 배드민턴, 골프와 같이 반복적으로 손과 손목을 사용해야 하는 스포츠 활동을 하는 경우 갑자기 의욕에 불타서 무거운 아령을 들고 운동하거나 망치 같은 공구를 갑자기 많이 사용할 경우, 안 하던 뜨개질을 갑자기 무리하게 하는 등 평소 익숙하지 않던 일을 할 경우 팔꿈치 외상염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익숙한 일이라 할지라도 육아, 주방일, 간병일, 미용일 등 손이나 손목을 지속적으로 많이 사용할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마우스를 많이 쓰거나 게임 많이 하는 사람들 주의하세요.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경우에도 작은 부하가 장시간 지속되어 팔꿈치 외상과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 외상은요, 손이나 손목에 갑자기 강한 힘이나 충격이 가해지면서 발병할 수 있는데요. 넘어지면서 바닥을 잘못 짚거나 화분 등 무거운 물건을 옮기다가 팔꿈치 부위에서 뚜둑 하는 느낌과 함께 순간적으로 테니스 엘보가 발병하기도 합니다. 어? 저거 내 얘기잖아? 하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팔꿈치 외상은 누구에게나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테니스 엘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핵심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힘줄 과부하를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발병 원인인 손과 팔의 지나친 사용을 줄여야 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업적으로 아픈 팔을 쉴 수 없는 환경에 있는 경우가 많죠. 살림하는 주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조기 사용을 권유하는데요. 보조기는 힘줄에 걸리는 과부하를 10%에서 20% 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근로활동 및 가사일을 할 때는 착용하는 것이 좋아요. 단, 잘 때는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팔꿈치 외상염인 테니스 엘보 치료의 핵심!
두 번째는 염증을 줄이고 근육 힘줄 기능을 회복하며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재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테니스 엘보의 선행 원인이 손목 신전근의 경직과 단축이라고 했는데요. 재활 치료로 근육의 경직과 힘줄의 긴장을 감소시키고 유연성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또 손목과 팔의 근력 운동 및 협응 운동을 해서 근육, 힘줄 기능을 향상시켜야 향후 재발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병원에 오셔서 치료사에게 전문적인 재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집에 가서도 손목 폄근을 자주 마사지하고 본인 상태에 맞는 적절한 운동을 추천합니다.
자, 저와 함께 근육과 힘줄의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손목 폄근 마사지부터 배워볼까요? 팔꿈치 통증 부위에서 4에서 5cm 떨어진 부위부터 근육이 두꺼운 부위를 수직 방향으로 가볍게 마사지해주세요. 마사지볼을 이용하면 더욱 효과가 좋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꿈치 통증 부위에서 4에서 5cm 떨어진 부위부터 근육이 두꺼운 부위를 수직 방향으로 가볍게 마사지해주세요. 이번엔 손목 폄근 신장성 운동인데요. 근력 운동은 급성기 팔꿈치 통증이 중등도 이상일 때에는 시행하지 않는 게 좋고요. 처음엔 맨손부터 시작해서 0.5에서 3kg으로 점점 무게를 늘려가세요. 의자에 앉아 팔뚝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세요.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도록 손목을 테이블 끝에 놓아요. 맨손으로 해도 되지만 500g에서 3kg 정도의 물병이나 덤벨을 손에 쥐세요. 현재의 힘줄 상태에 따라 부하가 달라집니다. 덤벨 쥔 손을 반대쪽 손으로 천천히 들어올려 외상과염이 발생한 팔꿈치에 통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손목이 신전된 시작 자세를 취합니다. 덤벨을 쥔 손목을 천천히 아래로 내리는데요. 손목 신전근에 부하가 걸리도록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손목을 내릴 때에는 최대한 천천히 3에서 5초 동안 시간을 들여 내립니다. 10초간 휴식한 뒤 하루에 10에서 15회 반복하세요.
테니스 엘보의 치료 핵심 세 번째, 통증 치료와 재생 치료입니다. 보통 병원에 오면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 스테로이드 소염 주사를 맞는데요. 초기에 1회에서 2회만 맞길 추천합니다. 스테로이드 소염 주사는 단기간의 통증 완화 효과는 매우 좋지만 장기적 효과는 없으며 반복해서 맞을 경우 힘줄 재생에 오히려 해가 됩니다. 만성화되고 재발이 흔한 경우엔 재생치료를 받아야 하는데요. 참고로 재생치료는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재생치료로는 인체 내 디스크를 이루고 있는 콜라겐과 흡사한 섬유화 세포 콜라겐을 병변 주위에 맞는 콜라겐 주사가 있는데요. 자가치유가 어려운 파열된 힘줄을 6개월에서 8개월에 걸쳐 서서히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다른 재생치료로는 본인의 혈액에서 성장인자를 원심분리해 추출한 자가혈 풍부혈 장술인 PRP와 같은 증식치료 등의 침습적 재생치료와 비침습적 치료인 체외충격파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테니스 엘보가 발생하고 치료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왜 이렇게 치료가 오래 걸리고 자꾸 재발하나요? 인데요. 사실 치료 후 회복 기간은 손상 정도와 과부하를 줄일 수 있는 환경 여건에 따라 차이가 많습니다. 초기라면 2주에서 3주 안에도 호전되는 사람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보존적 치료가 잘 돼도 2개월에서 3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힘줄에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 심지어 1년에서 2년 이상 심한 통증이 지속되거나 자주 재발하는 사람들도 많으며 결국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육은 혈류량이 풍부해서 붉은색을 띠고 힘줄은 혈류량이 적어 흰색에 가깝게 보이는데요. 회복에 필요한 모든 영양분과 세포들은 혈액 안에 있기 때문에 혈류량이 매우 적은 힘줄 조직은 낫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며 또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면 쉽게 재발합니다. 기본적으로 힘줄 조직은 치료가 잘 이루어졌을 때 1개월에서 3개월의 시간이 걸립니다.